버지니아 한인노인회가 비영리단체 등록 2주년 기념식을 갖고 도약과 발전을 다짐했습니다. 제가 직접 현장에 나왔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감사합니다. 김 기자님.
예, 예, 소개 좀 해주시죠, 본인.
저희 단체는 아시지만은 2019년도에 하면서 저희가 이제 통합노인단체가 분류가 돼가지고요.
네네.
우리 박남재 회장이 초대 회장을 하시고, 하시다가 건강상으로 제가 한 몇 년 재향을 하고 나서 코로나 어려운 상황에 저도 제가 안 하는 게 아무튼 이러고 있었는데 어떻게 어르신들 이제 맡아 해라 해서 이제 맡고 있습니다.
네. 네네. 예, 오늘 비영리단체 등록 2주년 이제 기념식을 가졌거든요.
예, 예.
또 이 어떤 그 모범 단체, 또 후원금이나 어떤 단체가 어떤 후원금 얼마나 네.
이게 모범 단체는 아니고 이게 시작이 2천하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회비로 운영을 합니다.
네. 네네.
회비로 운영하는데 또 감사하게도 우리 재동포 재단에서 작년에 제 증류 신청을 했더니 2,000불이라는 거금을 저희한테 협정해 주셔가지고 그 수령해서 그걸 또 활용을 하는데 저희 회원단체 회원들이 지금 회비가 한 3,000불 정도 되고요.
네. 네네. 네. 네.
그래서 저희가 지금 회비를 하고 있습니다.
네.
다음 달에도 준비하고 있습니다.
네, 버지니아 한인노인회가 이제 2019년에 설립됐거든요.
네.
그동안 어떤 길을 어떻게 걸어왔는지 좀 설명 좀 해주시죠.
그동안은 코로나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못했고요. 저희가 사업 계획을 하면은 그 처음 제일 아까 노동자의 후원하는 거 하고, 그 다음에 외자립교육 후원하는 거, 그 다음에 이제 노인들 노인복지에서 아파트를 다니면서 2박 5일 하고, 또 반찬 제공하는 그런 사업 계획이 돼 있는데, 그거 다 못하고 겨우 올해 한 달 3분 하고 있습니다.
네네. 네. 네. 네네. 네. 예, 이 버지니아 한인노인회가 그 중점적으로 추진하는 사업 한두 가지만 좀 얘기해요. 어떤 사업을 좀
저희가 앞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아까 광고도 이제 저희 법정에 진행됐지만, 야외에서 무조건 팬데믹이 되면은 방문해서 이제 몰래 깎아주고 하는 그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
네, 이 버지니아 한인의 이제 2대 그 노인회장을 이끌고 계시는데, 이 우리 회원들이나 이 한인사회 어르신들에게 좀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세요?
네. 저는 이제 어르신들을 제가 존경해야 되는데, 그때는 만 65세 이상이 정년입니다.
네.
또 그다음 특별한 그 누구하고 상관없는데, 젊은 분들이 많이 했지만 그분들은 굉장히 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아직 거의 70대 이상이다 보니까 좀 그런데 젊은 분들이 많이 특별히 하시라고 부탁을 드립니다.
네네. 네, 지금까지 브레이크스 김성환의 간사였습니다.